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독재자 top five. 일. 아돌프 히틀러. 집권기간 천구백삼십삼 년에서 천구백사십오 년. 히틀러는 나치 독일의 지도자로 제이 차 세계대전을 일으키고 유대인 대학살을 주도한 인물입니다. 그는 독일 내 절대적인 권력을 행사하며 전 세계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 조셉 스탈린. 집권기간 천구백이십사 년에서 천구백오십삼 년. 스탈린은 공산주의 소련의 지도자로 공포정치와 대규모 숙청을 통해 권력을 공고히 했습니다. 강제 수용소 체계와 계획 경제 정책으로 수백만 명의 사망자가 발생했습니다. 삼. 마오쩌둥. 집권기간 천구백사십구 년에서 천구백칠십육 년. 마오쩌둥은 중화인민공화국의 설립자로 대약진 운동과 문화대혁명을 주도하며 중국 사회에 큰 변화를 가져왔지만 그 과정에서 수천만 명이 희생되었습니다. 사. 김일성. 집권기간 천구백사십팔 년에서 천구백구십사 년. 김일성은 북한의 초대 지도자로 독재 체제를 수립하고 주체 사상을 통해 철권 통치를 이어갔습니다. 북한 사회를 외부로부터 고립시키고 삼 대 세습 체제를 구축했습니다. 오. 무솔리니. 집권기간 천구백이십이 년에서 천구백사십삼 년. 무솔리니는 파시즘의 창시자로 알려져 있으며 이탈리아를 독재적으로 통치하고 제이 차 세계대전에서 독일과 동맹을 맺었습니다. 그의 통치는 이탈리아의 사회적, 경제적 혼란을 초래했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화면을 두 번 터치하고 프로필 사진에 플러스 버튼을 눌러주세요.